자, 그 다음 질문 봅시다. 저는 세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궁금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교제 생활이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간증을 들을 때는 공감이 되다가도 그때뿐입니다. 제 안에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할까요? 이것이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이제 교제 생활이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간증을 들을 때는 공감되다가도 그때뿐입니다. 그런데요, 구원을 확실히 받아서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체로 홀로 있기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구원 받기 전에도 좀 사교적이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교제 가운데 참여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참여는 하고 있는데, 그 남들처럼 그렇게 썩 좋으면 좋은데, 이제 이게 성격적으로 약간 이렇게 모이는 것 자체를 크게 달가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좀 시간 지나가면은 이제 다시 이제 교제가 하는 것이 좋고 이렇게 바꿔지긴 바꿔지는데요. 이제 구원을 받아서도 자기 어떤 구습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벗어진 건 아닙니다. 저는 구원 받았을 때 구원 받은 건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교제에 들어가는 것을 이제 교제에 앉아서도 교제에 앉아있으면 좀 불안했거든요. 왜냐면 간증시킬까봐. 근데 가만 앉아있으면 앉아있겠는데 뭘 시킬까봐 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증시킬까봐 마음이 조마조마조마조마 한 겁니다. 혹시 내한테 간증하면 어떡하나 뭐 불안불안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교제하는 것은 저는 구원받으니까 말씀 듣는 건 참 좋은데, 교제할 때 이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교제할 때 보니까 가만 들어보면 뭐 별 얘기 안 나오잖아요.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이 들리는데, 아, 이런 얘기 들으려고 앉아있나. 이제 그 생각도 이렇게 한 적도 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제 마음을 확 바꾸게 된 것이 뭐냐면요, 주님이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 같이 참여해 주신다. 그걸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교제에 참석하고 돌아가고 참석하고 돌아가는 사이에 주님이 많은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 맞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구원받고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그냥 좋았는데, 형제자매들 앉아가지고 도란도란 얘기를 하는 거 들어보면 뭐 지루한 얘기도 나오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얘기 같기도 하고, 보면 뭐 별로 중요한 얘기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얘기를 하느라고 심각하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영 내가 이렇게 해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있나 싶으니까 이 마음 자체가 이렇게 막 썩 이렇게 처음에 막 이제 앉아긴 앉아 있어도 야, 이 시간이 꼭 이렇게 있어야 되겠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좀 시간 지나가면서 성경 보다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리고 아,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 주님이 두루두루 행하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나중에 딱 분석을 해보고 따져보니까 맞구나. 동창생 모임을 가고 교회 모임을 가고 학교 수업을 아무리 참여해도 바뀌지 않는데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 적극적으로 자리를 차지하고 돌아가고 차지하고 돌아가는 사이에 사람이 바꿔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 주님이 계신 것이 맞구나. 분석해보니까 이게 맞더라니까요. 이제 그래서 저는 구원받고 난 다음에 교제 거의 안 빠진 적이 없습니다. 주님 명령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같이 앉아있어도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것이 마음속에 깨달아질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근데 이제 교제 생활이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듣는 것도 즐겁지 않으면 그건 진짜 문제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 되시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구원을 받은 사람은 영혼이 살리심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6장 보면은 회당장 야이로 딸이 죽었잖아요. 예수님이 살리시고 난 이후에 뭐라 했습니까? 먹을 것을 주라 하셨거든요. 음식은 산 사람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처럼 구원을 확실히 받은 사람은 산자이기 때문에 산자는 틀림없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람이 살아났는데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이 사람이 살았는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이틀도 안 먹고 안 먹어요. 안 먹어도 멀쩡해. 그럼 죽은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을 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은 하나님 말씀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즐겁지 않으면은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구원을 안 받았든지 무슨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교제하고 안 하고는 좀 성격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은 다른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든지 무슨 즐거움인가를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행악하기를 즐기며 그 말씀대로 뭔가를 즐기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도적질 한 벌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그 말대로 사람들은 뭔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뭔가 즐거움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즐거움과 그리스도인의 즐거움을 다릅니다. 자, 근데 구원을 받고 나면은 이게 즐겁지 않습니다 했는데 교제 생활은 별로 즐겁지 않습니다. 별로. 조금은 즐거운 것 같은데 별로 즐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으면은 구원받은 것이 즐겁잖아요. 그죠? 야, 구원받은 거 얼마나 좋아요. 저는 사실 구원받은 거 하나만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 하나로서 나는 충분한 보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구원보다 큰 것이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가난하게 살아도 구원을 받았으면 그거 하나로 보상이 넉넉히 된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고 나면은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즐거움이 있는 겁니다. 성경에 봅시다. 로마서 5장. 새로운 즐거움이 생겼습니다. 자, 무슨 즐거움이 있는지 봅시다. 로마서 5장 5장 2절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는 어떤 즐거움이 있냐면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이제 하나님과 평화 가운데 있고 믿음으로 우리가 현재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위에 딱 버티고 서 있고 이제 주님 오시면은 주님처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자, 구원을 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즐거움이 있고, 그리고 나중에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처럼 된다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주님처럼 되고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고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 속에 산다는 그런 확실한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리고 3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것이 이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 사람들은 환난이 있을지라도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어떤 즐거움이냐면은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는 연단을 만들어내고 연단은 소망을 만들어내는 줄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환난은 과정이고 환난 통해서 하나님이 신령한 목적을 이루시기 때문에 환난은 잠깐이고 환난으로 말미암아 주어질 엄청난 좋은 결과를 보고 그것 때문에 즐거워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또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현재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손에 붙잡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장차 천국 들어갈 걸 생각하고 즐거워하고, 나중에 우리 모습이 주님처럼 영광스럽게 바뀌어서 주님 얼굴을 대면해서 보고서 영원히 살 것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고, 환난을 통해서 주어진 결과를 미리 보기 때문에 그 환난 속에서도 즐거워하고, 이제 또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을 즐거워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아시죠? 성령의 열매는 첫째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리 나오죠. 그리고 구원받으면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앞에 세 가지는 하나님과 관련됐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으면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 크리스찬들은 하나님 안에서 참 신기한 것은 구원받고 나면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희락, 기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평 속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웃과 관련해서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구원받고 나면은 이웃에 대해서 오래 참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 사람도 구원받아야 되니까. 그 이웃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자비 베풉니다. 자기를 향해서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일단 구원받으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을 희락, 즐거워하는 거예요. 구원 안 받은 사람은 하나님 안에 사는 거 껄끄러워합니다. 하나님 하면은 부담스러워지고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은 동네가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을 즐거워하지 아니하면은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구원받으면 즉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한 때보다 더하니이다. 성경 이런 말 나와 있죠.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법궤가 들어올 때 다윗이 백성들 보는 앞에서 옷을 드러내면서 온 힘을 다해서 춤췄다고 돼 있죠? 가만히 생각해 봐요. 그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왕의 책통이 있지. 있는 힘을 다해서 뛰놀고 춤추고 하는 게 뭐예요? 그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어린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진짜 즐거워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백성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자, 법궤가 들어올 때, 하나님 임재가 상징되는 법궤가 들어올 때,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때, 다윗 성에 들어올 때 다윗이 다 백성 앞에서 너무너무 가장 기뻐했죠. 그게 뭘 가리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한 사람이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머릿속에 다 각인되어 있는 겁니다.
다윗 왕이, 주권자인 다윗 왕이 하나님으로 가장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더라 그 말입니다. 그게 머릿속에 딱 박히는 거죠. 마음속에. 부모가, 아버지가 저 출장 갔다가 왔는데 자식들이 왔어요 하고 인사하고 픽 자기 방에 들어갑니다. 그런 자식하고 예를 들어서 부모 아버지가 왔는데 막 아버지한테 앵기고 막 달라붙고 이렇게 하면서 있잖아요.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요, 어느 자식이 더 귀엽게 보여요? 그렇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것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은 하나님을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정말 온갖 것을 주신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진짜 기뻐하고 즐거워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을 즐거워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성격적으로 좀 지루한 걸 못 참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교제가 또 즐겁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좀 몸이 좀 안 좋은 사람 있잖아요. 허리가 별로 안 좋고 이렇게 앉아있는 게 힘든 사람, 그런 사람은 이제 교제 갈 때는 또 고문일 수도 있거든요. 앉아있는 게 힘드니까. 설마 그러려고 안 아파서 모르는데 아파 보세요. 아파 보시면요, 앉아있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원받은 사람은 즐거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러면 그 즐거움이 언제 깨지느냐? 이게 죄를 지으면 탁 즐거움이 깨지는 거예요. 시편 51편 보시겠습니다. 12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다윗이 살인죄와 간음죄를 지음으로써 구원의 즐거움이 깨져버립니다. 구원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의 즐거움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면은 자원하는 심령이 생기거든요. 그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그래서 형식 가지고는 전도가 안 됩니다. 전도하는 사람은 자기 속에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전도해야만, 즉 내가 더 좋은 걸 가지고 있는 거 다른 사람 봐야만 다른 사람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죄 가운데 살면은 구원의 즐거움이 깨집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 살면서도 기쁘다는 말은 거짓말인 거예요.
죄를 지었을지라도 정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즐겁지는 않습니다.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영혼이 기쁘다는 말은 거짓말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교제 가운데 있는 것이 별로 즐겁지 않다. 그런데 이것의 주된 원인은 성격적인 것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요, 원인이 여기 있을 겁니다. 요한일서 2장 봅시다. 요한일서 2장 15절입니다. 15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그럼 그 뒤에 보시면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사랑이 속에 없으니까 아버지 사랑이 없어지면은 신앙생활이 이제 형식이 되고 부담스러워지는 거예요. 아버지 사랑이 없어지면은 또 주일이네, 또 교회 가야 되네, 또 수요일이 왔네, 또 조모임이네, 또 질의응답 시간이네, 왜 이렇게 모임이 많아? 또 오늘은 또 설교가 왜 그렇게 길어? 모임이 지루하거든요. 교제 가운데 나왔는데 이게 즐겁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걸 사랑하지 마라. 세상 사랑하는 것을 팍 정리해버리면요, 그 속에 아버지 사랑이 있게 되고, 아버지 사랑이 있으면은 누굴 보고 싶을까요? 형제자매 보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그럼 교제 가운데 있으면서 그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 틀림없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교제 안에서 이 별로 즐겁지 않다는 사람들은 성경 이 구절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보세요. 히브리서 12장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 다음 읽겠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그러니까 모든 무거운 것을 벗어버리고 이 무거운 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아주 단순하고 소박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주변에 이 무거운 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교제 모임보다, 크리스찬들이 모임하는 모임보다 더 즐거운 세상적인 어떤 무슨 모임을 가지고 있든지, 세상에 자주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뭔가 무거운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되는데 정리를 할 수 있는데도 정리 안 하고 세상적인 뭔가를 이렇게 무거운 것들을 많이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교제 나오는 것이 이게 힘들어지는 것이 얽매이기 쉬운 죄, 뭔가 죄에 얽매여 있으면요, 그게 자꾸 내 발목을 잡거든요. 그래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교제 생활하는 것이 그렇게 즐겁지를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교제 가운데 사모하는 마음으로 딱 앉아 있으면은 주님이 분명히 좋은 것을 깨닫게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이 교제 가운데 있는 것이 별로 즐겁지 않다. 그래서 간증 들을 때 공감이 되다가도 그때뿐이다. 제 안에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면은 마음속에 이 세상이나 세상 것을 사랑하는 것이 없는지 그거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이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모임보다 더 중요한 어떤 것을, 무거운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뭔가 이게 정리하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교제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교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그 차이가 있거든요. 교제는 꼭 해야 되는 거냐, 뭐 안 해도 되는 거냐, 그 사고방식도 달라질 수 있어요. 교제는 신앙생활에서 절대적인 겁니다. 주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성을 가지고 꾸준히 그렇게 하면요, 주님께서 바꿔놓으셔요. 교제가 별로 즐겁지 않은 사람도 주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고 꾸준히 하면요, 주님이 그 마음을 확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교제 안에서 성격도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걸 셀 수 없도다. 구부러졌지만은 교제 가운데서는 펴집니다. 찌그러진 것도 교제 가운데서는 펴지는 거예요. 나는 성격적으로 내성적인지라 그래도 교제 가운데 꾸준히 참석하면요, 성령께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말 없는 사람도 술 많이 먹으면 말이 많아지죠? 그렇죠? 교제 가운데 있으면 힘이 생기면요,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내성적인 사람도 좀 외향적으로 바뀌어요. 저도 지금도 좀 내성적이거든요. 설교할 때만 이렇게 하지 그 외에는 안 그래요. 저 12월 25일 날 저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 이렇게 성도 교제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24일 날 인터뷰하러 오거든요. 저는 도망 다닙니다, 지금도.
한마디 해달라면 못해요. 그 내하고 좀 체질이 안 맞아. 그게 뭐 사회 보라 그러면요, 지금도 얼굴이 떳떳해가지고 그 잘 못해요. 나서는 걸 저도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성격적으로 좀 그런 것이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명령이기 때문에 꾸준히 계속적으로 하면은 주님이 계속 바꿔가셔요. 진짜입니다. 그래서 별로 흥미가 없을지라도 적극성을 가지고 꾸준히 해보세요. 꾸준히 하면은요, 주님 바꿔주실 겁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여호수아 11장 보세요. 11장 6절에 보시겠습니다. 11장 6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붙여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살아라. 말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말의 약점을 잘 알고 계십니다. 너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너 전쟁할 때 말 힘이 세잖아요. 말 뒷발에 힘줄을 딱 끊어버려. 그러면 아무리 등치 있고 힘센 말이라도 뒷발에 힘줄을 딱 끊어지면 탁 꼬그러집니다. 그렇죠? 마귀도 이런 작전 사용하는 거예요. 마귀도 크리스찬이 어떻게 하면은 힘이 쫙 빠지는지를 알거든요. 크리스찬들이 무능력하게 되는 방법을 아는데 마귀도 크리스찬을 말로 비유하면은 크리스찬들의 힘을 그냥 탁 없애는 길을 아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교제라는 겁니다. 크리스찬들의 교제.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모임. 그래서 이 크리스찬이 하나님 말씀만 가까이 안 하게 할 수 있다면 마귀는 압니다. 하나님 말씀만 멀리하게 하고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교제 모임 이것만 끊으면은 크리스찬들은 말이 콱 꼬그라지는 것처럼요, 무능력하게 된다는 걸 마귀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귀가 지금도 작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들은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교제는 필수적이다, 이렇게 머릿속에다가 딱 집어넣는 것이 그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내가 모임에 연결되어야 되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주님의 재림이 다가오는 걸 보면 볼수록 모이기 더욱 힘쓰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나머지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또 역사해 주셔서 바꿔가십니다.